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오백독 성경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본방송은 유튜브에서 성경통독 임기환 검색하시고 구독하시면 계속되는 하나님의 말씀 업데이트를 통해서 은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시편 삼십칠 편을 봉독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다윗의 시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그들은 환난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할 것이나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로다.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주의 복을 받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구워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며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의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의 땅에 서 있는 나무잎이 무성함과 같으나 내가 지나갈 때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은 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이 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아멘. 시편 삼십칠 편 악인과 의인의 종말입니다. 악인들의 악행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판단과 의인들이 박을, 받을 복을 대조시키며 말씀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는 삶과 죽음, 지혜와 어리석음, 보상과 징벌 등의 문제에 대해 깊은 필체로 다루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정반대의 길을 가는 두 부류 인생들의 종국에 대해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본시는 독자의 마음에 깊게 기억시키기 위해서 알파벳시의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알파벳시라고 하는 것은 답관체 형식을 띠는 겁니다. 시편 구 편, 십 편, 이십오, 삼십사, 백십일, 백십이, 백십구, 백사십구 편이 답관체 형식을 띠고 있는 시편입니다. 대체로 한 글자가 이 절 간격으로 배치됩니다. 일률적이지는 않습니다. 자음과 같이 지혜의 교훈들이 산재해 있고 특히 새로운 자음이 시작되는 구절마다 완전한 잠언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칠 절, 행악자들이 누리는 일시적 형통함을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참고 기다려라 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 이십 절, 악인의 형통에 대해 불평하지 말아야 될 이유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 의인들에게 베풀어질 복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서 사십 절, 악인과 의인을 대조시키며 상선벌악의 진리로 교훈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악인의 형통을 불평하지 말라 하는 내용입니다. 다윗은 권고의 형식으로 악인의 잘됨에 대해 불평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의인의 관점에서 악인들이 경험하는 영역을 들여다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악인들의 불의를 목격하는 의인들은 그들의 잘됨으로 인해 불평할 수도 있고 때를 따라서는 투기하기도 합니다.
본단락은 많은 명령형 동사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 개의 하지 말라라고 하는 동사가 있고 다섯 개의 하라라고 하는 의미의 동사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로 하라는 동사로 이루어진 구들, 구절들이 이 단락의 핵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 행악자를 인하여 불평하지 말라는 권고와 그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서 칠 절, 의인은 자기 일에 충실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형통함에 불평하지도 말고 부러워하지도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악을 부러워하고 악인을 부러워하는 것은 자신도 악인 가운데 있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참된 기자의 그 잠언 기자의 교훈대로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죄인의 형통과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절, 악인이 잘 되는 것은 풀이 곧 베임을 당하는 것과 푸른 채소가 쇠잔하여 지는 것과 같아라고 비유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 다윗은 불편한 것 대신에 여호와를 의뢰하며 선을 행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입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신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오 절, 하나님을 기뻐하는 성도의 좀 더 성숙한 단계는 자기의 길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육 절, 하나님께서는 의지하는 자에게 의를 빛같이 나타내 주시고 또 공의를 대낮에 해같이 환하게 비춰주신다. 칠 절, 다윗은 헤아릴 수 없는 많은 고통과 불안 중에서 큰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역설하고 있습니다. 팔 절, 이 자리에서 한 말을 다시 되풀이하여 자기 길이 형통한 자를 인하여 불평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불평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에 대한 말씀입니다. 팔 절에서 십 절, 불평하는 자와 악인의 종말에 대한 말씀, 십일 절에서 십삼 절 온유한 자의 형통에 대한 말씀, 십사 절에서 이십 절 악인의 패망 곧 불평하지 말아야 할 이유에 대한 말씀입니다. 팔 절입니다. 다윗은 일 절과 같은 내용을 반복합니다. 악인에 대한 분노를 억제하고 있습니다. 불평하며 악한 마음을 품는 것은 그 배경이 무엇이든지 자신의 심령을 더욱 파괴하고 더욱 악으로 치달을 뿐이다. 구 절, 악인의 출세가 일시적이며 결국 망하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반드시 심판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십 절, 다시 하나님께서 악인을 신속하며 완벽하게 없애준다는 사실을 확정하며 거듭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다윗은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할 것이며 풍족한 평화를 누리게 된다. 십이 절 다윗은 악인들이 행하는 악이 바로 의인을 괴롭히는 것이라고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악인의 악행은 정직한 자를 괴롭힐 목적으로 행하여지지만 금방 악인 자신에게 돌아와 자신을 상하게 하고 마는 것입니다. 악인이 의인을 괴롭히는 장면을 좀 더 구체적으로 묘사합니다. 십육 절 다윗은 악인에 의해 많은 환난을 당하나 믿음을 지킨 의인이 누리는 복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의인의 십칠 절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더 낫고 선한 이유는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기 때문이다 말씀합니다. 십팔 절 하나님께서 완전한 자의 날을 정하시고 그들의 소원을 들어주심으로 그 기업이 영원할 것이다 말씀합니다. 십구 절 이렇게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구원의 약속 가운데 있는 자는 실패할 리가 없습니다. 이십 절 의인이 환난이나 기근의 때 실패하지 않고 만족하는 이유 중에 하나를 악인이 멸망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의인이 누릴 영원한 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악인과 의인에 대한 하나님의 판단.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 하나님께서 의인을 보호하시며 인도하십니다. 삼십 절과 삼십일 절 성도의 언행 심사입니다. 이십이 절 의로운 사람은 적은 소유에도 불구하고 검소한 절제의 생활로 인해 풍족하여 남들에게 베풀며 산다. 이 같은 의로운 사람의 생활은 하나님의 복을 받아 땅을 차지하게 된다. 이십삼 절 하나님께서 의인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구체적 사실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의 갈 길을 미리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십니다. 이십사 절 하나님은 성도를 강한 손으로 붙들고 계심으로 성도는 넘어져도 아주 넘어지거나 엎드러지지 않고 곧 일어나 자기의 길을 계속 가게 됩니다. 이십오 절 노인이 된 다윗은 자기의 전 생애를 통해 얻은 경험을 회상하면서 의인과 및 그 후손이 버림당하거나 걸식함이 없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 오히려 의인들은 자신이 받은 은혜를 남들에게 베풀어 주므로 그 자손이 더욱 큰 복을 누리게 된다. 이십칠 절 다윗은 이 약속이 실현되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는 구체적인 삶의 원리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에게 영생의 복을 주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의인에 대하여 말한 것을 종합하여 의인의 언행심사는 하나님의 말씀 기준에 의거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악인과 의인의 결국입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악인은 기회만 있으면 의인을 죽이려 하지만 하나님께서 악인 중에서 의인들을 건져내시고 심판 때에 정죄하지 않으신다. 삼십사 절 다윗은 악인의 핍박에 대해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첫째, 땅을 차지하게 된다. 둘째, 악인이 끊어지는 것을 보게 된다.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다윗은 자기의 경험에 근거하여 악인의 형통이 항상 일시적이었고 그들의 왕성한 세력이 무너졌음을 확정하고 있습니다. 삼십칠 절 의인의 결국입니다. 삼십팔 절 악인의 결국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다윗은 구원이 하나님께 있으므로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본시를 통해서 우리는 참고 견디는 인내심을 배워야 합니다. 악인들의 일시적 형통함을 보며 불평하거나 분을 낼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며 악을 선으로 이겨야 합니다. 우리는 의인의 결국이 악인의 그것과 비교해 얼마나 극단적인 차이점이 있는가를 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여 땅을 기업으로 얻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는 백성이 얼마나 행복한가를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으로 만족하려는 마음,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를 우리 자신을 잘 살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의롭다라고 칭의해 주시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악인이 잠깐 잘 된다고 해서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할 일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더 훈련시키고 단련시켜서 우리 자신의 믿음의 모습을 온전한 상태로 만들어 기적의 사람, 능력의 사람, 살리는 사람, 축복의 사람, 흥왕하는 느헤미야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믿음으로 의인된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온전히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였습니다. 지금 극동방송을 듣게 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